금방 소개받은 박철구 재무사고요. 십팔 년 차 그 재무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 유튜브 작년에 이제 제가 퍼스를 처음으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오월, 유월에 퍼스를 오고, 우리 김원호 회계사님이 일 년에 두 번 퍼스를 와달라. 그 약속을 했는데 벌써 칠월이에요. 그래서 아마 십일월쯤 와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제가 또 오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약속만 많이 만들어 주시면 내일이라도 또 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지금 지난 일 년 동안 한 십여 편 찍었어요. 찍고 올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굉장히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이전에도 세미나를 제가 한 사십 회 이상 했었는데, 문제는 오시는 분들은 항상 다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얘기를 하다 보면 밤을 새야 저까지 갈 수 있는데 항상 도돌이가 되는 거죠. 저희가 이제 하면서 좋아진 점들이 라이브러리처럼 계속 유튜브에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기본적인 내용을 터치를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궁금해한 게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뭐가 필요한가, 그런 것들이 제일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지난 유월 십삼일에 제가 브리스베인에서 세미나를 한번 했었고요. 그때는 이제 성공의 길, Ways to Success라고 이제 제목을 했었고요. 오늘은 이제 성공의 본질, 그래서 성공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뭔가, 그래서 갑자기 이제 탐욕 이런 얘기 나옵니다. 탐욕과 공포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한다면 투자 성공에 대해서 우리가 한 발 더 가까이 갈 수 있다. 그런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지난번 브리스베인 세미나를 아직 못 보셨죠? 그래서 그거 짧게 recap을 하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너럴 어드바이스라는 워닝이고요. 저희가 책임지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혹시 여기서 뱁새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 뱁새. 뱁새 보신 적 없으세요? 네. 뱁새 눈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뭐 생겼다고. 그죠? 뱁새 눈. 네. 근데 이게 굉장히 큰 오해더라고요. 얘가 뱁새예요. 이렇게 이쁜 아이가. 근데 우리는 얘를 막 뱁새 눈 막 이렇게. 그래서 이 얘기가 뭔가 하면, 뱁새가 황새를 쫓아가다 가랑이가 찢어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뱁새랑 황새랑 노는 데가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놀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권투나 이런 걸 보면 뭐 플라이급이 갑자기 뭐 플라이급 챔피언이라도 헤비급하고 붙으면 게임이 안 되죠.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게임이라는 걸 생각할 때 잘못된 오해를 가지고 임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화도 있죠. 네. 황소와 개구리인데 황소하고 개구리하고 싸운다는 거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확하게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거는, 만약에 내가 황소라면 어떻게 하면 한우나 와규가 될까? 뭐 이런 얘기죠. value를. 아니면 개구리라면 황소개구리가 돼야지. 그러니까 잘못된 게임을 생각하고 붙었다가 계속 깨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또 투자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런 투자를 통해서 개미가 어떻게 슈퍼 개미가 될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을 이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tax year가 이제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지난 브리스베인에 잠깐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recap을 하고 그 다음 이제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어, 회계사님도 말씀드린 것처럼 tax가 줄었다. 그래서 before, after 이렇게 줄었다는 거죠. 근데 눈에 잘 안 들어오니까 이게 이제 현재 유월 삼십 일까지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새로운 걸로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간단하게 호주는 누진세니까 층층이 올라가면서 높은 세금이 올라간다. 그래서 많이 많이 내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누진세가 높은 나라구나. 근데 이제 이 간격을 세금을 여기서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는 이번에 바뀐 부분들. 그리고 오늘 프레젠테이션 했던 거는 유튜브로 올릴 때 이 피피티하고 같이 올라가요. 그래서 자료들도 다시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세금이 어느 정도 줄었고, 그 다음에 삼십칠 퍼센트이던 부분이 좀 위로, 위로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제 십팔만 불 넘었으면 정부랑 공식적인 동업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십구만 불이 돼야 동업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누진세 개인 소득세의 영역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줄일 수 있는 절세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슈퍼를 활용하는 거고, 슈퍼는 이제 고용주에게는 오 퍼센트라는 푸시를 해서 여주지만 여전히 거기에 캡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남은 부분을 내가 집에 안 가져가고 이리 여면 높은 세금 대신에 낮은 세금을 낼 수 있다. 요 얘기죠. 그래서 salary sacrifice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전에는 안 썼으면 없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지난 오 년 동안 안 썼던 것도 한 번에 여실 수가 있다. 근데 이제 question은 과연 다 슈퍼에 하면 난 뭐 먹고 사냐. 근데 이제 capital gain tax가 나왔을 때는 굉장히 또 좋은 솔루션이 되겠죠. 왜냐하면 당해 연도만 올라간 부분이니까. 그럼 사모님, 선생님하고 같이 여시면 슈퍼도 키우고 여러 가지 장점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슈퍼에로만 모아가지고는 아니면 또 삼만 불씩만 모아가지고는 십 년을 모아도 삼십만 불밖에 안 되니까 큰 자산에 대한 투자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개인 자산을 열 수 있게끔 after tax money가 들어갈 수 있다. 이것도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일 인당 일 년에 십이만 불 열 수 있다. 그럼 이제 부부면 이십사만 불도 열 수 있다. 돈이 있다면. 근데 이제 그것도 여전히 부족하다 그러면 삼 년치 한 번에 열 수도 있다. 그럼 왜 굳이 내 바깥에 있는 돈을 이리 였겠냐? 투자해서 소득이 나왔을 때 일단 십오 퍼센트만 내면 된다. 그러면 사십칠 퍼센트보다 십오 퍼센트가 낫다면 이 부분을 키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거죠. 그 다음에 당장의 세금을 줄일 때는 아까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negative gearing을 이용하면 마이너스 부분을 deduction을 받기 때문에 이만큼을 돌려받게 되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structure는 뭐 family trust면 이 삼각형을 작게 세 가지로 나눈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husband and wife, 그 다음에 뭐 장성한 자녀들 이렇게 나눈다면 영부터 작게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브리스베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성공의 길이라는 걸 알기 위해서 뭐가 중요하냐? 세상에는 변하지 않는 것과 변하는 것이 있다. 근데 변하지 않는 것을 이해하는 걸 우리가 지혜라고 부른다. 그리고 그것을 삶에 적용하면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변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respond를 잘해야 된다.
근데 respond를 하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피할 수 없다면 즐기자. 그게 이제 성공의 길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었고요. 그러면 변하지 않는 거, 세상엔 죽음과 세금, 이렇게 이제 있죠. 그래서 파이낸셜 플래닝에서 딱 두 가지만 다룹니다. 전통적인 부분이었고요. 이거는 이제 보험으로 저희가 이제 미리 대비를 하고요. 그다음 live to long 제일 serious하죠. 이제 육십 세, 육십오 세 은퇴를 해도 내가 이십 년을 살지 삼십 년을 살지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그동안에 돈이 없다면 비참한 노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파이낸셜 플래닝의 아주 중요한 이슈로 들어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원하는 걸 보면 공통적이더라는 거죠. 재정적인 자유를 원하고 행복한 은퇴를 원하죠. 그러면 재정적인 자유라는 건 도대체 무슨 의미를 하는 것이냐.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정의를 살펴보자. 그러면 내가 일하지 않고도 들어오는 소득이 나의 expense를 넘으면 그분들은 재정적인 자유를 이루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서는 돈의 크기 문제가 아니라 내 욕심의 크기 문제에 따라서 사실 재정적인 자유는 더 빨리 올 수도 있고 한참 뒤에 올 수도 있다는 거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행복한 노후를 원하는데 어떻게 생각할 거냐? 그럼 얼마 드는지 보면 되죠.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계산해 본 거 보니까 아주 미니멈 하더라도 fully 모기지를 다 페이한 이후라도 부부에 일단 한 사만 오천 불 연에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일 년에 여행이라도 한번 가시려면 칠만 불 정도 필요하시고. 근데 이제 육십오 세 은퇴를 해서 구십까지 산다면 한 이십오 년 보면 곱해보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적어도 이 정도 돈이 있어야 살 수가 있다. 근데 이런 돈들을 superannuation에서 세금을 적게 내고 모으는 건 굉장히 현명한 얘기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젊은 분들에게 얘기를 하면 슈퍼가 먼 얘기인데, 그래서 먼 얘기라서 사십오 퍼센트를 낼 필요는 없지 않느냐. 그래서 아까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것처럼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이쪽을 내가 쓰는 거죠. 여러분께서 슈퍼를 내서 제가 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쓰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이 중요하고요. 그럼 이제 이렇게 정의를 잡아봤는데 그 다음 question은 내가 이걸 이룰 수 있느냐, 이 부분이죠. 근데 간단하죠. 번 거보다 쓰는 게 많아가지고 마이너스라면 곱해봐야 소용이 없으니까 이러면 불가능하겠죠. 근데 버는 거에서 뺀 게 플러스가 된다면 우리가 잘 투자하면 배수가 되겠죠. 그리고 투자할 때는 나눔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들이 중요한데 이렇게 된다면 가능하겠다는 거죠. 네. 근데 이거는 원하면 되느냐? 원하는 거 갖고 되지는 않죠. commit하고 액션을 취하셔야 된다는 얘기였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이제 키요사키라고 했는데 그분이 아주 좋은 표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캐시 플로우라고 그러는데 부가 모이는 그 부류를 네 가지로 나눈 거죠. 이제 급여 생활자, 그 다음에 self-employed 또는 프로페셔널, 그 다음에 business owner, investor. 이쪽과 이쪽엔 큰 벽이 차지하고 있죠. 근데 제일 큰 벽은 뭔가 하면 결국엔 시간이죠. 이쪽은 내가 기계적으로 인컴을 올릴 수는 있겠지만 내 시간을 팔 시간으로 바꿀 수는 없다는 거죠. Self-employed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쪽으로 넘어가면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남의 시간을 내가 쓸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남의 시간조차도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기업에 투자를 해서 투자 소득을 낸다면 investor의 삶을 사겠죠. 그리고 그런 데에서 기회를 본다면 우리가 아까 두려워하지 않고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일 배가 아니라 이 배, 삼 배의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내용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superannuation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되게 간단하죠. 세금 많이 내고 모으시는 게 빨리 모으시겠어요? 적게 내고 모으시는 게 빨리 모으시겠어요? 그 내용이에요. 간단하게는. 그리고 그런 행동을 한 살이라도 더 빨리 하신다면 더 많이 모으시지 않겠냐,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보면 아까 이제 계속 십오 퍼센트 얘기만 했잖아요. 그래서 슈퍼에는 두 가지 스테이지가 있어요. 하나는 들어오는 스테이지, 그 다음에 찾아가는 스테이지. 근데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는 이쪽에서는 투자소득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만 내시면 됩니다. 근데 이쪽에서는 아예 안 받습니다. 왜냐하면 슈퍼에 돈이 많으셔서 오래 가지고 계시면 age pension을 신청할 시간이 늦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나라에서 그 정도 베네핏을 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전에는 사실 이 영에 대한 캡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스타팅 할 때 일 점 구. 그러면 제가 우리 고객들에게 바라는 희망도 사실 두 분이라면 각각 최소한 슈퍼의 일 점 구의 pension stage를 시작할 수 있다면 삼 점 팔이 될 거고, 안전한 투자를 통해서 프로만 수익을 내더라도 삼십팔만 불을 세금을 안 내고 일 년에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그게 나쁜가요? 사실 다 쓰기 힘듭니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capital gain tax는 약간 달라요. 일 년 이상 보유했을 때는 똑같이 바깥처럼 discount가 적용이 됩니다. 근데 여기 오가 max였잖아요. 그러니까 십오 대신에 프로의 capital gain tax가 있고, 이쪽에 아까 은퇴 기다렸다 팔았다는 이유가 이쪽은 되니까 capital gain tax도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내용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슈퍼가 겁나게 파워풀하구나 이해하시고 좋은 건 자꾸 쓰셔야 되죠. 그래서 그 말씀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buy too early 부분인데 일반적으로 생명보험을 드시면 되는데 호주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그거만 짚고 넘어갈게요. 호주에는 두 가지 보험료가 있는데 하나는 나이에 따라서 계속 올라가는 스텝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고 레벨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거의 고정적으로 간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렇게 스테디하게 가면 큰 문제가 없을 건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십 세 정도 됐는데 천 불에서 시작한 보험료가 연보험료입니다. 칠십 세가 되면 육만 칠천 불이고요. 커버가 백만 불 생명보험이에요. 근데 이 정도까지 가실 분이 없어요. 이 정도 되면 내가 왜 안 죽지, 아니면 이건 뭐지 막 이상하게 헷갈려가서 버려버리시게 되죠. 그래서 꼭 이렇게 레벨 프리미엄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레벨 프리미엄조차도 아까 사십 세에는 이천 불이었는데 삼십 세면 천 불대고 오십 세면 칠천 불대고.
레벨 프리미엄이라는 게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어, 슈퍼를 은퇴 전에는 찾을 수가 없는데 유일하게 보험료로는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호주머니 부담이 없다는 장점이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은 아까 십오 퍼센트 걷어갔잖아요. 근데 쓴 돈에 대해서 걷어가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보험료로 나간 돈은 십오 퍼센트 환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아까 이천 불이 아니고 이천 불에서 십오 퍼센트가 빠진 요 돈만 나가. 근데 요것도 조금 더 생각해보면 만약에 이분이 세금을 사십 퍼센트 내는 분이라면 호주머니에서 이천 불이 나갔잖아요. 그러면 이천 불이 아니죠. 피 같은 삼천사백 불을 벌어서 세금 내고 남은 돈이 이천 불이죠. 호주머니는. 그래서 차이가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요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알고 가시라는 부분에서 짚어드렸고요. 자, 그래서 요까지가 이제 브리스베인에서 설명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그 핵심이 뭐였나? commit하고 액션을 하셔라. 그 다음에 세전소득과 세후소득의 차이를 이해하셔라. 그 다음에 투자에 빵 곱하기 뭐 백을 하셔도 영입니다. 그래서 투자할 돈을 모으셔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젊은 분들께서는 그 모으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네. 그냥 갑자기 뭐 누군 투자해서 돈을 벌었대. 난 돈이 없는데 뭘 투자를 해요. 돈을 모으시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각종 tax tool을 이용하시라는 거죠. 투자의 결과는 동일하지만 내가 어느 통에 있느냐에 따라서 다른 tax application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의 리스크 프로파일, 요거 오늘 탐욕과 공포하고도 이제 관계가 되는 거예요. 주식을 뭐 사셨다. 근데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럼 왜 사셨어요? 물었더니 친구가 좋다고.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팔 때를 모르죠. 너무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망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의 복리의 마법을 절대 잊어먹지 마십시오. 투자에서도 장기간 갈 때 훨씬 찬스가 높은데, 단 그 펀더멘탈이 맞는 거를 오래 가져갈 텐데, 뭐 이십 불짜리 와인을 이십 년을 갖고 계셔도 그게 이천 불, 이만 불이 안 됩니다. 이십 불짜리 그거 아마 썩었다고 버릴 거예요. 아무도 안 사줄 겁니다. 그래서 가치가 있는 걸 오래 가져갈 때 늘어나는 거지, 가치가 없는 거는 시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신 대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을 넓게 보고 작게 보고, 그러니까 숲도 보고 나무도 볼 수 있는 지혜를 기르셔야지 투자에 대한 결정을 정확하게 하실 수 있다가, 요까지가 이제 브리스베인 세미나 recap이에요.